거룩한 치유라고 하는 말씀의 제목으로 주의 말씀 함께 나눠보고자 합니다. 윈스턴 처칠 이런 말을 했습니다. 계속해서 찾아오는 고난은 극복할 수 있는 기회를 주는 것이다. 계속해서 여러분에게 찾아오는 인생 가운데 고난과 아픔과 고통은 그것을 극복할 수 있는 기회를 주시는 하나님의 어떠한 메시지다라는 것이죠. 그런데 처칠의 이 말은 어쩌, 어쩌면 우리 하나님의 방식이라고 할 수도 있습니다. 야고보 사도는 이렇게 얘기했습니다. 야고보서 일 장 삼 절에서 사 절에 이렇게 나와 있습니다. 함께 읽어보겠습니다. 이는 너희의 믿음의 시련이 인내를 만들어내는 줄 너희가 앎이라. 인내를 온전히 이루라. 이는 너희로 온전하고 구비하여 조금도 부족함이 없게 하려 함이라. 이처럼 고난은 때로 그 고난을 이겨내고 더 나아가서는 무엇인가를 성취하게 하기 위한 하나님의 기회라는 것이지요. 너희의 믿음의 시련이 인내를 만들어내는 줄을 너희가 앎이라. 인내는 아, 인내를 온전히 이루라 하시면서 그 온전하고 구비하여 조금 더 부족함이 없게 하라는 것은 그 우리 앞에 있는 시련과 역경을 통해서 그러한 믿음의 인내를 이뤄라라는 것이죠. 그 안에는 하나님의 뜻이 있고 하나님의 기회가 있다라는 것입니다. 제가 최근에 그 스마트폰을 어, 바꾸게 됐습니다. 바꾸게 된 계기를 돌아보면서 오늘 말씀을 생각했는데요. 그 전에 제 스마트폰에 계속 문제가 생겼습니다. 자꾸 액, 떨어뜨려서 액정이 조금씩 깨지기 시작했고요. 통화가 좀 잘 안 되기 시작하고 문자가 좀 늦게 오기 시작했습니다. 아, 이게 좀 문제가 있는 것 같아 라고 아내한테 얘기했더니 아내가 일부러 핸드폰 바꾸고 싶어서 그런 거 아니야? 라고 얘기합니다. 처음엔 억울하다고 생각했는데 다른 한편으로 생각해보니 야, 이렇게 몇 번 더 떨어뜨리면 바꿀 수 있겠는데 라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아, 이게 기회구나 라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지난 주간에 신년 특별 새벽 기도회, 어, 어, 특별 저녁 기도회, 특새보다 우리 백여 분 더 성도님들이 찾아오셨습니다. 추억의 간식도 먹고 또 더 많은 분들이 관심을 가져주시고 더 재밌게 우리 신년 저녁 기도회를 함께 했습니다. 지난주 토요 새벽 기도회 때 제가 추억의 간식, 어, 호빵, 뭐 군고구마, 붕어빵, 오뎅 감사 인사를 드렸는데 커피는 감사를 안 해주셨다고 몇 분이 얘기해 주셔서 예, 일단 오늘 일단 말씀 시간에 커피 감사하다고 말씀드리고 예, 정말 딱 필요했습니다. 군고구마 먹을 때 목이 메울 때 참 커피 너무 맛있었고요. 우리 커피 선생님 김성동 집사님께도 깊이 감사드립니다.
아무튼 저희가 이렇게 지난주 신년 어, 특별 저녁 기도에 열심히 기도를 했죠. 그러다 보니 어, 제가 좀 목이 좀 쉬었습니다. 몇 분 성도님들이 첫날 제 목이 쉰 것을 보시고 눈치를 채시고 어, 뭐 목캔디, 어, 또 배즙, 도라지 뭐 이런 것들 챙겨주셨습니다. 그러면서 목사님 목 건강하셔야 돼요, 목 조심하세요 라고 얘기하십니다. 그런데 제가 원하는 격려는 여러분 뭔지 아십니까? 목사님 내일은 쉬시면 안 될까요? 라는 걸 제가 듣고 싶습니다. 근데 그런 분은 아무도 안 계시더라고요. 아무튼 저희가 제 목이 이렇게 좀 쉬어서 어, 여러분들이 배려해 주시는 그런 그 아주 어, 세밀한 모습을 보면서 사실은 저와 또는 저와 같은 목회자들도 사실은 이 교회 일을 하면서 그렇게 세심하게 교회 일들을 살필 때가 많습니다. 성도님들의 문제가 생기면 사실 저희 목회자들은 매우 민감하게 생각을 합니다. 작은 일이지만 그걸 두고 며칠 동안 기도하기도 하고 고심하기도 하고, 왜 계속 우리 성도님이 자꾸 넘어지실까? 왜 자꾸 그곳이 아프실까? 왜 자꾸 사람들과 만나면 문제가 생기실까? 왜 자꾸 병원에 가실까? 왜 자꾸 기도할 때마다 응답이 되지 않는다고 하실까? 정말 저희 목회자들은 매우 영적인 민감성을 가지고 그런 이야기를 같이 듣습니다. 설교하다가 제가 기도하다가 목이 쉬면 저는 그러고 나면 왜 제가 말씀을 전하는 잔데 왜 하나님 첫날부터 이렇게 목이 쉬게 됐습니까? 하나님의 무슨 사인입니까? 무슨 메시지가 있습니까? 또 다시 기도하게 됩니다. 하나님께서 이렇게 하길 원하시는 걸까? 저렇게 하길 원하시는 걸까? 다시 한번 깊이 생각하죠. 그러면서 저는 어떻게 하면 내일 목이 쉬지 않으면서 설교하고 기도할까? 시행착오를 겪지 않으려고 여러 가지 방법들을 생각해 봅니다. 문제가 발생되었을 때 저와 여러분과 같은 기도하는 사람들은 매 순간 영적인 민감성을 가지고 지금 내게 주어진 그 상황들, 때로는 그것이 아픔이던 또 여러 고통이던 또 여러 가지 사인이 있는 것이라면 그것들을 아주 영적인 민감성을 가지고 살펴볼 필요가 있다라는 것이죠. 왜 하나님이 이런 사람을 내게 만나게 해주셨을까? 왜 하나님께서 성경 말씀을 읽다가 이전에 수없이 읽었던 말씀인데 왜 이 구절의 말씀에서 계속 더 나아가지 못하게 하시고 이 말씀이 계속 마음에 남게 하시는가? 왜 이 찬양을 부르는데 이 찬양이 전과 다르게 내 마음을 계속 울리고 있는가? 왜 오늘 내게 이런 아픔을 주시는가? 왜 우리 가정에 이런 고난을 주시는가? 라는 생각으로 매우 민감한 영적인 센스를 가지고 매 순간 하나님과 연결된 삶을 살아가는 것이 저와 여러분과 같은 그리스도인의 삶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그렇게 어떤 고난이 찾아오더라도 그 안에서 하나님의 뜻을 발견하고자 한다면 그 고난과 고통이 사라지거나 또는 없어지거나 아니면 그 고통이 계속해서 내게 남아있더라도 우리는 그 안에서 하나님의 메시지를 깨닫게 될 것이고, 그 가운데 그 메시지를 통해 그 앞에 있는 시련, 역경, 때로는 고난과 아픔을 풀어내는 거룩한 치유, 거룩한 회복을 경험하게 될 수 있다라는 것입니다. 오늘 본문을 보시면 오늘 본문 중간에 혈루병 걸린 여인이 나옵니다. 십이 년을 앓았다라고 기록합니다. 이 십이 년이라고 하는 숫자는 이 여인이 지리멸렬한 인생을 살았다라는 것을 보여주죠. 고통이 반복되었다라는 것입니다. 사람들의 시선으로 상처를 받았다는 것이고요. 율법적으로는 죄인의 취급을 받고 살았던 모습, 그런 혈루병이라는 육신적 고통과 함께 다른 모든 고통이 함께 종합적으로 찾아온 것이 십이 년이라는 것입니다. 그래서 실제로 이 여인은 의사도 만나보았고요. 오늘 말씀을 읽어보시면 이미 여러 치유의 방법들을 찾아봤습니다. 의사도 만나보고 이 방법 저 방법도 다 찾아봤습니다. 그러나 이십육 절 중반에 보면 그 모든 것이 시간의 낭비였다, 허비였다라고 말하죠. 오히려 더 악화되었다라고 성경은 증거합니다. 그때 그 여인은 예수가 그곳에 온다는 소식을 들었습니다. 그리고 이십칠 절에 보니 무리에 끼어들어서 뒤에서 그의 옷에, 소, 옷에 손을 댄다라고 증거하죠. 그러자 예수는 누가 내 옷에 손을 대었는가라고 묻고 제자들은 잘 알지 못하고 이렇게 얘기합니다. 사람들이 이렇게 많은데 다 서로 옷을 대, 예수님의 선생님의 옷에 다 손을 대고 있습니다 라고 얘기하지요. 하지만 예수님은 그 여자를 보시고 이렇게 얘기하십니다. 삼십사 절에 우리 함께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삼십사 절입니다. 예수께서 이르시되 딸아 네 믿음이 너를 구원하였으니 평안히 가라. 네 병에서 놓여 건강할지어다. 그런데 여러분, 이십칠 절에서 보여준 혈병 열린 겨인, 열린, 걸린 여인이 그저 예수만 만나고 한번 만져보면 나을 거야 라고 하는 아주 단순한 계획 또는 즉흥적인 그런 마음으로 찾아와 그렇게 행동했는가 라는 것을 생각해 볼 필요가 있습니다. 이십칠 절, 이십팔 절을 잘 읽어보면 혈루병 걸린 여인은 절대로 우발적인 마음에 감정에 휩쓸려서 야, 저분이 정말 대단한 분이구나, 내가 손만 대면 낫겠다 라고 하는 생각에 찾아와서 즉흥적으로 예수의 옷자락을 잡은 것이 절대로 아니다라는 것이죠. 이십칠 절, 이십팔 절을 잘 읽어보십시오. 그렇게 옷자락을 잡으면 그 여인은 그 옷에, 예수의 옷에 손만 대어도 내가 나을 것이라고 하는 믿음, 그 마음의 준비를 하고 그는 그곳에 찾아와서 예수의 옷자락에 손을 대었다라는 것입니다.
바로 이처럼 저와 여러분도 우리 안에 발생된 문제와 고난과 역경과 그 어려움에 대해서 가슴만 치고 세상만 탓하는 무책임한 자리에 있으면 안 된다라는 것입니다. 인간은 어느 누구나 문제가 발생하지요. 이 자리에 있는 목사 저도 아픕니다. 의사인 직분자도, 의사인 장로도, 의사인 집사도, 의사인 권사도 자기 병 고치지 못하고 병들고 아파 죽는 분들이 계십니다. 인간은 어느 누구나 그런 문제가 발생하죠. 누구에게나 찾아오는 고난과 질병, 아픔과 시련에 대해서 이 또한 하나님이 주신 것이니 하나님의 뜻대로 풀어야겠다는 신앙을 가지고 우리는 치유와 회복의 과정도 신앙적이고 영적으로 풀고자 하는 마음을 가져야 한다라는 것입니다. 제가 이 얘기를 교회 밖에 있는 사람들한테 할 필요가 없습니다. 지금 이 자리에 계신 여러분에게는 우리 안에 문제가, 문제는 세상의 사람들 저에게 똑같이 주어지죠. 그러나 그것을 풀어내는 방법은 신앙적이어야 하고 그 가운데 하나님의 뜻이 있어야 한다라는 것입니다. 치유가 그냥 예수님의 옷에 손만 대면 아주 신기하게 해결이 될 거야, 기도하니 하나님이 고쳐주실 거야 라는 것으로 끝나는 것이 아니라 그 치유의 과정 속에서 거룩한 하나님의 뜻을 발견하는 것이 저와 여러분이 걷고자 하는 신앙의 삶이라는 것이지요. 사랑하는 여러분, 이유 없는 고난은 없습니다. 목적 없는 아픔과 상처는 없다라는 것입니다. 특별히 하나님을 나의 주인으로 섬기기로 결심해서 지금 이 자리에 계신 저와 여러분은 여러분의 인생에 그 어떤 일이 일어나더라도 그 안에서 하나님의 뜻을 찾기 위해 모든 문제 앞에 기도의 자리를 통해서 하나님의 뜻을 묻고 기도하면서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어지고자 하신 그 인생의 삶을 같이 살아가는 것이 필요하다라는 것입니다. 그렇게 하나님의 뜻을 깨닫고 나아가야 여러분 안에 일어나는 문제들, 때로는 질병들, 그 모든 여러분 앞에 아픔들, 그것을 해결하고 회복될 때 그것이 거룩한 치유, 거룩한 회복이 될 수 있다라는 것이지요. 마태복음 팔 장에 팔복에, 오 장에 팔복에 대한 이야기가 나옵니다. 그 팔복에 대한 모든 이야기를 다 하고 그 결론과 같은 곳에 마태복음 오 장 십일 절과 십이 절에 이렇게 얘기하죠. 우리 함께 읽어보겠습니다. 나로 말미암아 너희를 욕하고 박해하고 거짓으로 너희를 거슬러 모든 악한 말을 할 때에는 너희에게 복이 있나니 기뻐하고 즐거워하라. 하늘에서 너의 상이 큼이라. 전에, 전에 있던 선지자들도 이같이 박해하였느니라.
여러분, 앞에 말씀드린 대로 이유 없는 고난 없고요, 목적 없는 아픔 없습니다. 하지만 기도하는 저와 여러분에게 중요한 것은 그것을 어떻게 신앙적으로 이겨내느냐가 더 중요하다라는 것이죠. 모든 사람 다 동일하게 아픔과 고통이 찾아옵니다. 문제 없는 삶은 없습니다. 모든 사람은 동일한 문제 앞에 서게 됩니다. 하지만 그 앞에 적어도 그리스도인인 저와 여러분은 그것을 내가 신앙적으로 경건하게 거룩한 하나님의 방법으로 어떻게 이겨내느냐가 더 중요하다라는 것입니다. 앞에서 함께 읽었던 마태복음의 말씀처럼 힘들고 괴로우시더라도 하늘을 보고 기뻐하고 즐거워하십시오. 반드시 하나님의 뜻이 임하여 하늘의 상급이 여러분 가운데 주어지리라 믿습니다. 그런 거룩한 치유, 거룩한 회복이 여러분 앞에 드러나 믿음으로 한 주도 담대하게 거침없이 살아내는 저희 모두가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우리 함께 우리 찬양으로 결단하기 원합니다. 저와 여러분이 아픔과 고통이 있을 때 그 마음을 만져주시는 분은 오직 우리 하나님이십니다. 오직 주님밖에 없습니다. 주의 자비가 강같이 흘러 그 가운데 치유와 회복이 여러분 가운데 경건하게 또 거룩하게 이루어지기를 믿습니다. 우리 찬양으로 함께 결단하며 나아가겠습니다.